속보, 트럼프 KF-21 도입 폭탄 발언. 미국 트럼프, KF-21 결정했다. 논란 있니? 뒤늦게 통한의 후회. 한국항공우주가 해외 수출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기업가치 상승이 예상된다는 분석이 나왔다. 16일 대신증권은 투자의견, 매수, 목표 주가 86,000원을 제시했다. 이태환 대신증권 연구원은 내년부터 KF-21, LAH, 소형 무장헬기, 양산과 폴란드 말레이시아향, FA-50 수출을 바탕으로 실적 고성장세 돌입이 전망됨에 따라 본격적인 기업가치 상승을 예상한다. 며 내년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0% 성장을 전망한다. 고 밝혔다. 한국항공우주의 사업부문은 크게 완제기, 고정익 회전익, 기체부품, 동체 날개 구조물, 우주, 위성 발사체 체계 등으로 분류된다. 이 연구원은 국내 유일의 완제기 제작업체로서 다목적 전투기 베스트셀러인 F-16, 록히드 마틴과 호환성이 높은 T-50 계열 훈련기 수출 사례를 다수 보유. KF-X 사업에 따라 진행된 4.5세대 전투기 KF-21 위 개발 및 양산을 담당한다. 며 KF-21은 초도 계약분 20대를 양산 중이며 향후 120대까지 국내 배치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회전익, KUH, LAH, 국내 배치를 위한 개발 양산과 함께 최초 수출 사례 획득을 위해 이라크, UAE를 대상으로 세일즈 추진하고 있다. 며 기체 부품은 EV100 eVTOL pylon 계약을 수주하는 등 UAM으로 수주 영역을 확대 중이다. 고 말했다. 2. 신사업 속도 내는 KAI, 미래 인재 확보에도 총력전. 한국항공우주산업가 신사업의 속도를 내는 가운데 인재 확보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6대 신사업을 이끌어갈 연구개발 등 미래 인재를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다. 향후에도 인재를 늘리고 신사업 투자를 병행해 2050년 글로벌 7위 항공우주 기업으로 도약한다는 목표다. 20일 업계에 따르면 KAI는 지난 2022년 9월부터 현재까지 경력직을 포함해 총 885명을 채용했다. 사업별로 살펴보면 KF-21 양산을 대비하기 위해 고정익 부문에서 230여 명, 소형 무장헬기 LAH와 소외헬기 개발 등을 위해 회전익 부문에서 180여 명을 뽑았다.
또 차세대 전투체계, 소프트웨어 등 우주, 미래사업 부문에서는 170여 명을 채용했다. KAI의 채용이 늘어난 시기는 강구영 사장 취임과도 맞물린다. 강 사장은 지난 2022년 9월에 취임했는데 이때부터 채용도 늘어났다. 이는 강 사장의 인재 확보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특히 강 사장은 취임하면서 6대 신사업을 점찍었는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미래 인재 확보가 필요하다고 봤다. 강 사장이 제시한 6대 신사업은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다목적 수송기 고속중형기동헬기 AAV, 미래형 비행기, 우주솔루션 미래첨단 소프트웨어 사업이다. 실제 KAI의 채용 인력을 보면 6대 신사업과 연관이 있는 고정익 회전익 우주, 미래사업 부문의 채용이 집중돼 있다. 특히 연구개발 인력 비중은 40%를 넘는다. 현재 KAI의 임직원 수는 5,103명인데 이 중에서 연구개발 인력은 2,172명으로 전체 인력의 42.6%에 달한다. 올해 들어서도 KAI의 미래 인재 확보 움직임은 이어졌다. 지난 상반기에는 연구개발, 경영, 전략 등 17개 분야에서 100명 이상을 채용했다. 하반기에도 인공지능, SW 등 신사업을 비롯해 총 10개 분야에 걸쳐 100명 이상을 뽑았다. 이런 인재 확보 노력은 외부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지난해에는 좋은 일자리 대상 워라밸 실천 우수기업 고용창출 우수기업으로 선정됐으며 올해도 노사문화 우수기업 제대군인 고용 우수기업 일생활 균형 우수기업으로 뽑혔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일감이 늘어나고 미래에 대응하기 위해 방산업계 전체적으로 인재 확보가 중요해지고 있다며 KAI 역시 FA-50 수출과 KF-21 양산 등을 비롯해 추가 수출 계약까지 고려하면 인재가 필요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KAI는 향후에도 미래 인재를 지속 충원하고 신사업에 대한 투자도 병행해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한다는 목표다. 앞으로도 연구개발 인력을 중심으로 채용을 이어나간다는 계획이며 미래 인재 확보를 위해 학계와 양성 교류를 확대할 방침이다. 신사업 투자도 병행한다. KAI는 지난해부터 2027년까지 5년간 연구개발 투자에만 1조 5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 지난해에는 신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연구개발 및 관련 인프라를 포함해 총 3,738억 원 투자했다.
올해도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핵심 기술 확보에 1,025억 원, AAV와 FA-50 단좌형 개발에 908억 원 투자를 결정했다. KAI는 인재 확보와 투자를 통해 2050년에는 매출 40조 원, 세계 7위 항공우주기업으로 성장한다는 목표를 제시했다. KAI 관계자는 내년에도 연구개발 인력을 중심으로 채용을 늘려나갈 예정이라며 미래 인재 확보로 신사업을 육성해 내수 하드웨어 중심의 기업에서 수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탈바꿈할 것이라고 말했다. 3. 중 세 번째 항모 푸젠함. 최근 첫 함재기 이착륙 시험한 듯. 중국의 세 번째 항공모함 푸젠함이 최근 5차 시험항해를 마쳤으며 이때 첫 함재기 이착륙 시험을 한 것으로 보인다고 대만 연합보가 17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푸젠함의 5차 시험항해는 지난달 18일부터 지난 2일까지 15일간 황해와 보하이에서 진행됐다. 고속 항행 성능 등을 점검했던 지난 7월 3차 시험항해 25일, 나 해상항행 보급 위주로 진행된 9월 4차 시험항해 19일 보다는 기간이 짧았다. 연합보는 중국 군사 전문가들을 인용해 5차 시험항해 때 함재기 여러 대의 사출을 포함한 첫 이착륙 시험을 실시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함재기 착륙용 arresting wire의 위치와 갑판 위 다수 검은색 타이어 자국을 근거로 내세웠다. 3차 시험항해 직후 중국 전문가들은 관영 매체를 통해 4, 5차 시험항해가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연합보는 또 이착륙 시험의 난이도 등을 고려할 때 5차 시험항해 때 젠1호T 함재기의 착륙 및 사출 시험이 이뤄졌다는 추론이 유력하다고 말했다. 다음 차례는 항모용 조기경보기 쿵징 600. 마지막은 체격이 작고 성능이 뛰어난 함재기 J-35가 된다는 것이다. J-25를 개량한 J-15T는 신형 위상배열 레이더를 장착해 탐지거리를 늘렸고 멀리 떨어진 공대공 미사일을 유도 타격할 수 있어 작전 반경이 커진다. 2022년 6월 진수된 푸젠함은 시험항해가 현재처럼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내년까지 모든 시험을 마칠 수 있어 2026년 중 취역할 수 있을 것으로 군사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다고 연합보는 짚었다. 4. 미 국방부. 한국 대통령 직무정지 애도. 미한동맹 여전히 철통. 패트릭 라이더 미 국방부 대변인이 17일 우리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를 위해 계속 헌신하고 있다 며 우리의 연합방위 태세는 여전히 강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라이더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에서 한국 대통령의 직무정지 및 한국의 군 리더십 공백이 미한 동맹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는 질문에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이 미한동맹은 철통 같다고 언급한 것을 들었을 것이라며 이같이 답했습니다. 이어 현재 누가 한국 측 counterpart냐는 질문에 폴 러캐머라 주한미군사령관이 지난 일요일 한덕수 한국 대통령 권한대행과 통화했다. 그는 한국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통화에서 동맹의 힘을 강조하고 사전에 계획된 훈련과 연습에 대한 공약을 재확인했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가 목요일에는 같은 주제로 김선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과도 통화했다. 고 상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스틴 장관과 한국의 국방부 장관 대행과의 통화 계획에 대해서는 당장 발표할 것은 없지만 향후 계획이 생기면 알리겠다. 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인이 드론을 이용해 한국에 있는 미국 항공모함과 군사시설 등을 불법 촬영한 데 대한 미국의 입장과 관련해선 우리는 군 보호와 작전 보안을 매우 중시한다는 것 외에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라이더 대변인은 그러면서 우리는 인도태평양 역내 및 전 세계 동맹국들과 상호 안보 이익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한편 파트너십을 소중하게 여긴다며 잠재적 위협이 있는 곳이라면 당연히 이를 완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한국 부산경찰청은 지난 6월 부산에 입항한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을 드론으로 불법 촬영한 중국인 유학생 3명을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던 중 그들이 다른 군사시설에 대한 촬영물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앞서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지난 12일 대국민 담화를 통해 한국 내 군사시설을 촬영한 중국인들의 사례를 언급하며 이 같은 상황을 막기 위해 형법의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 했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가로막고 있다고 말했었습니다.